4강 진출팀과 멸망 토너먼트로 향할 팀이 나뉘는 만큼 양팀 선수들 부담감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킥오프합니다. 서기, 나티 맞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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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캐시가 잡아냅니다.
다, 저 내자, 저 내자.
압박하는 정예원.
좋아요. 자, 이거 잘했어요.
야, 서기가 전방에서 잘 잡아줬습니다. 민서가 오버랩합니다. 민서 올라옵니다.
좋아요.
민서. 자, 사오리의 수비, 민서 중앙이동. 하지만 마지막 순간 카라인, 경서! 야, 정예원 또 여기서 헤딩으로 머리를 갖다 대려고 몸을 날렸습니다.
네.
서기, 민서!
민서!
민서! 엄청난 골이 나왔습니다. 발라드림의 선제골! 무려 3개의 트로피를 연속으로 들어올렸던 월드클래스가 지금 멸망 토너먼트로 갈 수도 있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냥 때려도 돼요?
주고 받아 그냥.
때려도.
리사 줘봐. 때려, 때려, 때려.
자, 올렸습니다.
올렸습니다. 세컨 볼! 서기! 정예원! 와!
캐시의 선방입니다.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예원 나이스!
자, 월클의 골킥입니다. 캐시.
캐시야, 일로 와. 밀어, 밀어.
애기. 네, 경서 끊어냅니다. 자, 나티와 경서, 나티가 볼 빼냈습니다. 사오리, 사오리 접고 옆으로 이동합니다. 사오리 동료를 봐야 됩니다. 카라인에게, 카라인 때립니다. 하지만 막혔습니다. 자, 민서 막아내고 올라갑니다. 민서, 민서.
가자! 야, 미친 거 아니야? 간다, 간다, 간다!
민서!
민서! 민서!
걷어냈어요! 애기가 골라인 바로 위에서 걷어냈습니다. 발라드림의 킥인입니다. 자, 리사 골키퍼도 올라왔습니다. 압박하는 월드클라쓰 카라인. 자, 왔어요. 나티 슛! 아! 주발이 아닌 오른발에 맞았는데요. 벗어납니다. 발라드림 골킥.
넘었어요.
캐시의 선방입니다. 선방. 경서, 경서 슈팅 기회 접고 좀 더 갑니다. 경서 가운데로. 네, 코너킥입니다.
나티야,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캐시가 지금 분위기까지 올라와 있고요.
예.
언니, 언니, 여기로 와. 여기로 오라고, 여기로.
자, 캐시!
이 선택은
사오리! 아! 빗나갑니다. 자, 속공입니다. 나티가 출발합니다.
나티예요.
나티 올라갑니다.
나티.
나티 끊었습니다. 하지만 경서. 자, 경서, 나티 빼내고, 리사가 가까스로 잡아냅니다.
달렸어요.
야, 지금 나티가 아주 벼락같이 끌어내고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경서가 어떻게든 막아냈습니다. 발라드림이 또 한번 kick-in을 가져갑니다. 리사, 민서.
가라, 나가, 나가. 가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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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나가.
자, 이런 볼 미스를 유도하고 있거든요.
이것도 안 돼요.
자, 애기 슛!
애기!
아, 결정적 기회를 놓칩니다. 길게 넘겼습니다.
오버헤드 킥과 거의 흡사한 발목의 힘을 이용해서 슈팅을 이어나갔거든요.
예.
아주 기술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자, 월드 클래스의 볼입니다. 카라인.
나한테 들어가. 나한테 골대 들어가. 골대 들어가.
예원, 예원.
들어가, 돌려놔.
오케이, 됐어, 됐어.
자, 사오리!
사오리!
나티! 나티! 돌고! 자, 두 명 에워쌉니다. 벗어납니다. 아, 골운이 따르지 않는 월드클라쓰.
천천히!
이번엔 캐시도 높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김명재 감독 캐시를 아예 뿌렸어요.
오, 캐시 어디까지 가나요?
슛!
캐시 어디까지 가요?
오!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자, 스피드 경쟁. 자, 사오리 정예원! 막아냅니다. <laughs> 정예원 정확한 슈팅하지만 캐시가 엄청난 운동 능력으로 이걸 막아냈습니다. 자, 월드 클래스의 볼입니다.
예원아, 쳐지 마.
캐시가 슬금슬금 올라옵니다.
Go! 오케이.
끊어냅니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경서 살려냈습니다. 하지만 도전하는 애기, 그리고 민서, 서기에게 네, 나티가 끌어내고 사오리, 멋진 터닝!
오케이, 뒤에 패스, 패스.
오호!
사오리의 턴! 하지만 서기, 오, 사오리, 사오리, 사오리!
오호! 사오리!
오, 아깝습니다.
와우, 지금은 사오리가 뺏어낸 이후에 마르세유 턴.
이야,
이야, 거기에 마지막 슈팅까지.
그렇죠. 내가 통산 최다 득점자자. 자, 월클의 kick-in.
주고받아, 주고받아, 받아, 받아, 또 줘. 올려.
자, 카라인. 전진 패스.
끊어냈어요. 역습이에요.
경서입니다.
역습이에요.
앞쪽에 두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 서기에게. 서기. 왼발 슛!
서기!
아, 옆으로 나갑니다.
아!
서기가 준비하는 발라드림의 kick-in.
다시 한 번!
잡아, 이제 잡아, 해봐.
야, 민서가 이 뜬금포. 자, 경서! 크로스바 강타! 자, 민서. 아, 이게 골대 막히네요. 경서 좋은 슈팅이었는데요. 아, 서기. 오, 자, 왼발!
오!
서기! 하지만 카라인 막았습니다. 사오리, 민서, 사오리, 민서!
민서!
네. 카라인이 막아냅니다. 이번 시즌에 지독하게 골운이 따르지 않습니다.
와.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은 월드클래스의 킥오프입니다.
발라 화이팅!
카라인!
오!
오, 예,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리사 골키퍼가 두 다리로 막아냈습니다. 이거 잘못해가지고 빠지면 그냥 어처구니 없는 골이 되는 거거든요.
네. 아.
와.
발라드림 골킥.
반대 반대 애기.
자, 사오리의 트래핑. 민서 힘있게 돌아서고요.
민서.
민서, 나티까지 도전합니다. 하지만 민서가 버텨냈습니다. 애기, 나티, 정예원.
정예원.
아, 위험합니다.
오, 이거 위험해요.
사오리에게. 사오리가 백패스를 연결받았습니다. 자, 하지만 살리진 못하는 월드클래스입니다. 애기, 골절 슛! 아! 나티의 돌려차기가 나왔지만 빗나갑니다.
아, 너무나 좋은 게 랄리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월클의 킥인.
캐시 줘. 또 받아, 또 줘.
자, 캐시가 카라인에게, 정예원이 악착같이 붙었고요.
가지 나가.
서기가 끊어냈습니다.
나가 나가 나가. 왼쪽 간다. 왼쪽 간다.
민서 있어, 민서 있어.
서기 잡아 서기 잡아.
서기.
반대 반대 애기 반대.
자, 민서 슛!
민서 있어요. 민서!
네, 캐시의 방어.
애기 반대. 엉켜 있어 나와. 빨리 빨리. 끝까지 나와야 돼. 오케이.
굉장히 치명적인 실점이 될 뻔했습니다. 월드클래스의 킥인입니다.
나 가라앉아야지, 가라앉아야지.
카라인! 네. 월드클래스의 동점골! 카라인의 슈팅 그대로 꽂힙니다. 자, 리사의 골킥입니다.
자, 올리자, 올리자, 올리자.
해, 해, 해.
예원이.
어우, 살려냈습니다. 나티 뛰었고요.
사오리.
사오리! 사오리! 그대로 다시 한번!
오!
오! 때리지 못했습니다. 이번에는 나티와 카라인이 준비하는 가운데 캐시도 높이 올라옵니다.
그렇지, 그게, 그렇지, 그게.
이번엔 나티가 때리나요? 그대로! 자, 사오리!
사오리!
슛! 막혔습니다. 자, 나티!
나티!
역전골입니다. 월드클래스의 역전골! 나티의 골입니다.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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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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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쌤, 쌤, 쌤. Referee, referee. 타임, 타임, 타임. 자, 집중력 놀아주면 그냥 한 골 먹으면 우리도 끝나버린다고.
리드를 잡았다가 다시 리드를 상대에게 넘긴 발라드림. 서기가 빠르게 돌아서면서
오, 좋아. 때릴까? 경서 때려.
경서에게 경서 슛! 오, 옆그물입니다.
와! 아, 아까워. 앞으로 가야지!
자, 민서! 아, 카라인 민서 헤더 달려가는 서기 헤딩!
연결됐어요.
아, 옆그물입니다. 캐시가 나와 있던 상황이었는데, 자, 센스 있는 서기의 헤딩이 빗나갑니다.
야, 이거 위험해.
자, 나티. 자, 경서가 잡았습니다. 서기에게. 자, 정예원 비어있는데 주지 못합니다. 아, 좋았어요.
오, 좋은 패스.
정예원 잡았습니다. 정예원! 아, 캐시의 선방입니다. 발라드림의 골킥.
아, 언니 제가 찾게. 아이고.
앞으로 한 번에. 그렇지.
어우.
예원, 예원.
가라이 봐!
그대로 올라갑니다.
정예원이 혼자 있어요. 정예원이 혼자예요.
정예원!
정예원.
막아내는 캐시!
아!
서기! 서기! 끊어내고!
어머, 어머, 어머.
자, 또 한번 서기! 사오리! 치고 달립니다. 사오리! 자, 일단 공 지키고요. 자, 애기에게. 지금 한숨 돌리는 월드 클래스예요. 민서 막아냅니다. 올렸고요.
사이드 통과.
결정적 기회를 놓칩니다. 자책골 될 뻔했지만 벗어납니다.
야.
발라드림의 킥인입니다.
그래, 그래, 이거.
자, 서기 협력 수비로 끌어냅니다. 애기, 하지만 서기 왼발 슛! 오! 나티에게 맞고 말았습니다.
아, 어떡해. 얼굴 맞았어? 응.
나티 선수가 맞아서 약간 좀 충격을 입었는데 다시 잘 일어났습니다.
네. 네, 다행히 일어나.
민서!
논스톱, 논스톱.
다시 줘도 돼! 줘도 돼!
자, 압박하는 사오리 빠릅니다. 민서 위험합니다. 네, 민서 위험해. 사오리. 자, 가운데, 자, 가운데 바짝 붙었습니다. 나티 빼내고 사오리, 사오리.
뺏어냈어요. 사오리.
자, 그리고 카라인, 나티. 아, 돌아섭니다. 다시 한번 애기 재정비하는 월드클래스. 애기의 슈팅. 리사가 쳐냈습니다.
네, 돌아, 돌아, 돌아.
카라인.
들어가, 안으로. 해, 줘. 줘, 패. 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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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자, 한 번에 뿌렸습니다.
사오리.
사오리! 리사 가까스로 막아냅니다. 자, 리사 골키퍼가 자리를 먼저 잡았거든요.
네.
발라드림의 볼입니다.
볼 봐, 볼 봐, 볼 봐.
자, 백헤더 카라인, 사오리, 사오리 몸싸움, 사오리 치고 달립니다.
사오리 빼냈어요.
아, 정예원이 끌어냅니다. 정예원, 사오리와 정예원.
정예원 치고 가요.
네. 자, 지금은 반칙입니다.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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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자, 발라드림이 반칙 얻어냅니다. 프리킥. 정예원. 민서! 네. 아, 이게 골대에 막히네요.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미안해, 미안해.
에, 빨리, 빨리.
사오리 많이 안 남았다.
경기 끝났습니다. 경기 끝납니다. 자, 월드클래스와 발라드림의 맞대결 2대1로 월드클래스가 승리를 거뒀습니다만, 자, 결국 순위에서는 발라드림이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됐습니다.